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주 어르신들도 여러분 계신데 아주 건강하신 모습 뵈니까 아주 어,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 사회에서 가장 훌륭한 어, 그런 분들을 모셨습니다. 아, 우리 사회의 어, 나눔과 기부 문화를 이끄는 그 단체 대표님들, 그리고 또 어, 몸소 앞장서서 어, 나눔과 기부를 실천하시는 어, 그런 분들을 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셨습니다. 어, 이렇게 모시고 보니 아까 어, 아이들 합창단의 어, 캐롤부터 시작해서 우리 청와대가 어, 정말 환해지고 또 따뜻해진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입니다. 우리 사회의 나눔과 기부 운동을 하는 단체들, 또 열심히 실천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뭐 헤아릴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다 함께 모실 수가 없어서 어, 이렇게 설립에 법적인 근거를 가지고 설립이 됐다거나 또는 활동이 활발해서 좀 상징성이 있는 어, 그런 열다섯 단체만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더 많은 단체들을 함께 모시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어, 정말 어, 아쉽다는 어, 그런 그 이 양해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그 아침에 무역의 날 어, 행사를 했습니다. 에, 올해 우리는 사상 최초로 어, 수출 육천억 불 어, 이렇게 달성할 전망입니다. 어, 수출로서는 세계 육 위입니다. 전체 무역 규모로는 일조 일천억 불, 예, 또 무역 규모로는 전체 세계에서 구 위 정도 이렇게 됩니다. 또한 올해 우리는 어, 처음으로 국민소득 삼만 불 시대를 열게 됩니다. 어, 대체로 아이엠에프가 예상하고 있기로는 삼만 이천 불 정도 그렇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조금 인구가 적은, 어, 이런 도시국가 같은 나라들이, 어, 더 소득이 높은 나라들이 많지만 인구 오천만 명이 넘는 나라들 가운데서 국민소득 삼만 불 넘는 나라는 몇 나라 되지 않습니다. 어, 인구, 국민소득 삼만 불이면서 인구 오천만 넘는 이런, 이런 이제 나라들을 삼십, 오십 클럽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일곱 번째 삼십, 오십 클럽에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나라가 국가적으로는 정말 상당한 경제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내부를 살펴보면 아직도 그런 우리의 무역 규모라든지 또 우리의 국민소득 규모가 체감되지 않는 그런 어려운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이제 어려운 분들을 돕고 보살피는 것이 사실 정부가 해야 할 일인데 정부가 이제 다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민간에서 이렇게 많은 노력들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보면 여러분들께서는 정부가 해야 할 일을 돕는, 또 정부의 힘을 보태주고 정부의 힘을 덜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모든 단체에 대해서도 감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아주 정이 많아서 사실 그 어려운 그 이웃을 보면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돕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꼭 뭐 돈이나 이런 물품이 아니더라도 재능 기부를 하기도 하고 또는 자원봉사 활동을 하기도 하고 또 누가 재난이나 사고를 당하는 거 보면 자기 위험을 돌보지 않고 구조 활동을 하는, 어, 그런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 분들 그 덕분에 에, 우리 사회가 아, 어려워도 함께 힘을 내면서 어, 발전해 갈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나 또 어, 우리 또 많은 분들은 하루하루 이렇게 살아가는 게 아, 이렇게 바빠서 어, 미처 어, 이웃에 대해서 제대로 어, 관심을 가질 여유를 갖지 못하고 어, 이렇게 지나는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해를 어, 이렇게 마무리하는 시기에 우리가 다 함께 어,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우리 사회가 또 우리 내 자신이 어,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 대해서 얼마나 어, 관심을 가졌었는지 한번 이렇게 되돌아보고, 또 형편이 된다면 형편이 되는 대로 또 나눔과 기부를 실천하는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마도 여러 단체에서 또 연말이 되면 나눔과 기부를 실천하기 위한 이렇게 모금 운동도 많이 할 텐데, 오늘 이런 그 행사가 그런 모금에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모두에게 들려온다. 딩동딩동 종소리가 기쁜 소식 가져온다. 온 세상에 기쁜 소식 기뻐하라. 기쁨의 소식 노래하라. 온 세상에 땅끝까지 기쁜 노래 온 가정에 아름답게. 흰 눈 사이로 징글벨 썰매를 타고 징글벨 달리는 기분 징글벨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징글벨 장단 맞추니 징글벨 힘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뚜뚜두뚜두 징글벨 뚜뚜두뚜두 징글벨 뚜뚜두뚜두 징글벨 상쾌도 하다. 호호호 뚜뚜두뚜두 징글벨 뚜뚜두뚜두 징글벨 뚜뚜뚜 징글벨 노래 부르자. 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예! 우리 다시 만나면 당신 노래 불러요. 온 세상이 그대 향기로. 헤어져 있을 때나 함께 있을 때도 나에겐 아무 상관없어요. 영원히 당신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할게요.
아니, 이게 웬 돈이냐?
천구백이십팔 년
최선을.
네, 감사합니다. 네.